엄마 공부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? 어? 어? 계속 공부해? 엄마 공부해야 되는데? 여기 계속, 아, 계속 아침부터 여기 있네? 어? 기용씨, 산책 안 가요? 이 자리가 시원하고 좋아요? 어? 기용아, 엄마 공부해야 되는데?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? 여기서 누워 잘 거예요? 이 자리가 마음에 들어요? 응? 아, 진짜? <laughs> 내가 갈까? 내가 갈까? 가지마? 그냥 여기 있어? 여기서 앉아서 태블릿 들고 혼자서 공부해? 응? 응? 기용아, 기용아, 응? 응? 왜? 응? 하지 말까? 기용씨, 기용씨? <laughs> 건드리지 말까? 아이고, 아이고, 자리 잡았어. 아, 간지러워. 아이고, 뭐 이렇게 간지럽노? 맨날. 응? 자꾸 밖에서 가서 누워있으니까 그렇지. 하지마, 하지마. 너무 세게 하지마. 아프다. 상처난다. 기용씨, 기용씨. <laughs> 엄마 갈까? 아이고, 눈 못 뜨네. 아이고, 엄마 공부 좀 하자. 응? 엄마 공부 좀 할까요? 공부 좀 할까요, 엄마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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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, 예뻐. 알았어? 여기서 쉬세요. 여기서 쉬세요. 아가씨, 할머니, 여기서 쉬세요. 제가 양보해 드릴게요.